안녕하십니까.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부산 진구 양정동 일 구역 재개발 아파트 현장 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그 현장은 양정역 바로 근처입니다. 아, 지금 현재 부산광역시의 전체 인공위성 지도가 띄어져 있고요. 어, 보시면 뭐 아래로 오륙도 부산항, 좌측으로 김해시 뭐 있고요. 우측으로 광안리 해수욕장, 뭐 해운대, 해운대구 뭐 가장 잘 나가는 아파트들이 있죠. 지금 그 여기 이제 구도심에 뭐 해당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지하철역 바로 근처입니다. 양정역 어, 일 호선 매우 가깝습니다. 이 정도 뭐 오 분, 칠 분 내 거리 되겠고요. 지금 일 구역, 이 구역, 삼 구역 이렇게 개발되고 있습니다. 아파트 주변으로 양동 동초등학교, 양동 여자중학교, 그리고 부산 진여자상고, 부산여대, 동의대 양정캠퍼스, 동의과학대학교 뭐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뒤쪽으로도 또 뭐 초등학교가 더 여기 건너서 더 하나 있고요. 양정초등학교. 어, 그래서 가까운 도보로 좀 가능한데, 예, 뭐 초중고들이 좀 다들 포진되어져 있고, 유치원도 어, 있고요. 어, 중앙도서관도 이렇게 뭐 부속 유치원 쭉 다 있네요. 네, 지하철역 가장 뭐 가까운 장점이 있겠고요. 또 이제 부산광역시청 굉장히 가깝습니다. 연제구청 바로 지근거리 되고요. 다 도보로 출퇴근 가능할 정도 가까운 거리입니다. 어, 부산 진구청 아래쪽으로도 좀 있고요. 이런 이제 구도심, 그리고 앞에 회령 황령산, 금련산, 이게, 이게 숲세권, 예, 좀 조망 끼고 있고요. 아래에 있는 지금 평지, 예, 부산은 봐보면 그 항구 도시다 보니까요. 좀 제가 확대를 축소를 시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통 항구 도시가 좀 골이 깊죠, 골이. 이게 바다가 좀 깊어야 되고, 어, 그 바다가 깊으려면 반대로, 어, 육지는 치솟아야 되고, 그래서 이게 좀 열악한 주택들은 좀 산으로 올라가는 그런 게 있는데요. 어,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것은, 어, 굉장히 이제 평지, 예, 평지에 지금 주택들이 형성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어, 이 정도 보고요. 어, 예, 이게 재개발이라 보니까 뭐 어떤, 음, 많은 자료들은 없습니다. 이렇게 지금, 음, 양정 일 구역, 어, 아파트 지금 투시도가 이렇게 지금 배치도, 배치도가 지금 있고요. 예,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지상에 주차장이 좀 없는, 어, 그런, 예, 좀 고급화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지금 여기가 양정역입니다. 어, 양정 일 구역이 이렇게 뭐, 어, 니은자 엎어진 꼴로 좀 되어져 있네요. 그 양정 삼 구역이 뭐 위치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게 양정 삼 구역, 이제 뭐 일 구역, 음, 이 구역 이렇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지금 뭐 나오진 않았는데요. 어, 봐보시면 가격대가 평당 천이백 좀 안 될 것 같아요. 조합원 가격대가. 그리고 이제 일반 분양 가격이 약 한 천육백 이 정도. 이게 구도심이라 지금, 어, 굉장히 좀 낮게, 예, 형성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형성되어질 걸로 예상되어지고요. 양정 일 구역 주택재개발 사업 간략히 보면 양정자이 가칭으로 이렇게 되어지고요. 어, 부산 진구 양정동 칠삼칠 다시 칠 번지 일대고요. 규모가 이십칠 개 동 아주 대규모입니다. 지하 오 층, 지상 최고 삼십사 층까지 올라가고요. 세대수가 이천이백칠십육 세대, 조합원이 구백이십이 세대입니다. 어, 지에스 컨소시엄에서 에스케이건설하고 포스코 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서 뭐 대기업들이, 예, 포진되고 있다. 아, 팔사 뭐 파보니까, 어, 포베이 구조로 아주 좀 좋습니다. 아, 알파룸까지 이렇게 되어지고요. 다용도실 드레스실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양정 일 주택 재개발 조감도 이렇게 지금 이제 펼쳐지고요. 어, 이쪽이거나 이쪽에 지금 뭐 아무래도 좀 지하철역은 더 가까울 것 같고요. 일 구역에서 이렇게 이제 구별이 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정남향 방향 뭐 이렇게 뭐 잡혀져 있네요.
이게 좀 뒤집어져 있는 지도상이죠. 지-, 뒤집어져 있는. 봐보겠습니다. 어, 양정 일 구역은 이천이백칠십육 세대 가장 큰 단지고요. 어, 주 대륙에서 오 분 정도, 오 분, 칠 분, 지하철에서 채보고 아파트 단지마다 뭐 다르겠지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떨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실거주에 뭐 조용하고 더 좋은 장점이 있다. 뭐 지에스 컨소시엄이고요. 양정 이 구역은 이미 이주가 마무리되어져 있고요. 가장 빠른 진행, 조합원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낮은 장점, 어, 지하철을 이용하기에 도보로 좀 힘든 점이 있고요. 천삼백삼십팔 점, 천삼백삼십팔 세대 케이씨씨 건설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. 양정 삼 구역, 양정에서 불과 이 분에서 오 분 초역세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어, 세대수가 가장 적고 진행이 느리며 이미 시세가 높이 반영되어져 있다. 아, 구백삼 세대 롯데건설. 음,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구백 세대도 충분합니다. 양정 삼 구역이 뭐 가장 좋은 위치라고는 좀 보아집니다. 뭐 이상, 음, 어, 판단을 이제 해보고요. 구도심이긴 하지만은, 어, 지금 이렇게 부산시청 가깝고요. 뭐 보시다시피 지역상에서 보시면, 어, 부산광역시청, 어, 리델 가는 거죠. 어, 뭐 이런 이제 편의성 때문에, 어, 부산시에 뭐 가까운, 음, 부산광역시청에서 가까운 그런 뭐 수요, 어, 이런 뭐 특별한 구도심이긴 합니다만은, 자, 그다음 또 초역세권, 어, 삼 차는 뭐 초역세권이겠죠. 자, 이 단지만 해도 지금 일 구역만 해도 뭐 좋습니다. 어, 여기에서 십 분 단지마다 뭐 틀리긴 한데요. 요게 뭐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, 어, 부산광역시가 뭐 대부분 이제 이천만 원대는 뭐 기본 가볍게 넘어가니까, 어, 이거 굉장히 좀, 음, 분양 가격은, 음, 낮게 나온 것 같고요. 실거주 또 투자 목적으로, 어, 다 좋다라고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. 여기에 거주하신 분들, 어, 꼭 청약 넣으셔서, 어, 좋은 아파트 이렇게 되시길 바랍니다. 브랜드 이미지도 엄청 좋죠. 대기업으로 이렇게 다 잡혀져 있으니까요. 아마 프리미엄도 꽤 많이 붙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상 간단하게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땅사고티비의 임동성입니다. 아, 저는 카페 공인중개사로서 어, 부동산 음, 이렇게 하고 있고요. 토지, 예, 꼬마빌딩, 상가, 공장, 모텔 이런 거 전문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코웨이 판매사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. 코웨이에서 나온 음, 정수기, 그 다음 공기청정기, 그 다음에 침대, 침대 매트리스, 어, 이 침대 매트리스도 찐득이 같은 거 제거해 드린 겁니다. 이게 다 월 단위로 이 개월에서 사 개월 단위로 어, 해드리는 거고요. 뭐 안마의자, 그 다음 뭐 삼성전자 제품도 같이 뭐 팔고요. 어, 연수기, 비데, 예, 이런 것도 다들 팔고 있습니다. 다 월 단위로 할부해서 팔고 있고요. 저를 통해서 해주시면 에, 부동산 또 이렇게 이 상가 설치해 주셔서 같이 에, 좋은 제품 공급해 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기청정기, 가습기, 청정기, 연수기, 예, 이런 것, 어, 일 위 상품, 음, 공기청정기, 정수기의 일 위 상품, 코웨이 정수기를 한번 음, 고급스러운 정수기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